하늘 부모님의 섭리 가운데 어느 것 하나 기하지 않은 것이 없사오나 저희가 참 부모님의 사랑 속에서 참 부모의 자리에 서고 자녀의 사랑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며 참 만물의 날을 축복으로 주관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은 진정한 하늘의 축복인 것을 알고 있사옵니다. 사망의 세계가 참사랑으로 진동하는 생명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생각할 때 6,000년 인류 역사에 새로운 희망을 열어주신 하늘의 은사 앞에 저희는 지난 날을 회개의 눈물로 씻어버리고 더욱 겸손하고 정성된 자세로 주어진 사명과 책임에 매진해야 할 것이옵니다. 하늘의 창조 이상과 하나된 가정의 삶을 살 것을 결의하오며 만물을 참사랑으로 주관하는 참된 자녀의 책임과 사명을 다하며 하늘의 길을 걷게 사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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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만물 중에 인간이 주인이 되어 있으니 만물 앞에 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고 자녀 입장에서 하늘이 준 모든 만물을 자기 생애의 교훈으로 삼아 거기에 화합해서 살면 천지 이치에 맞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창조할 때 자기를 투입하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좋아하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만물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 편에 서게 됩니다. 만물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 뒤를 찾아 들어가는 것입니다.
만물의 날로 인하여 만물 세계가 해원되었고 자녀의 날로 인하여 역사적인 해원이 한국을 중심 삼고 벌어졌습니다. 또 부모의 날로 인하여 역사적인 해원이 한국을 중심 삼고 벌어졌기 때문에 지구상에서 사탄이 하나님의 세력을 몰아낼 수 없는 공고한 터전이 닦아졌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1963년 7월 26일 음력 6월 6일 서울 용산구 청파동 전 본부교회에서 하늘 자녀의 이름으로 천하 만물을 봉헌하는 헌공식을 거행하면서 만물의 날을 설정하여 주셨습니다. 만물의 날에 참자를 붙여 기념하기 시작한 것은 1994년 제35회 부모의 날 기념 예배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섭리적인 전통에 따라 가정연합은 자기 재창조를 위해 3년 반 이상 만물 복귀의 활동을 전개해 나오는 전통을 세워온 것입니다. 이 만물의 날 책정을 위해 참부모님께서는 헌공식 행사가 있기 3년 전인 1960년부터 63년까지 3년 노정을 걸으셨습니다. 이 노정은 자녀를 찾는 기간으로 아담, 예수, 재림주 3대에 거친 사무친 고난을 총탕감하기 위해 36가정, 72가정, 124가정 3차에 걸쳐 축복으로 세계적 기준을 세워오셨습니다. 이에 대해 참부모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녀의 날로 인하여 역사적인 해원이 한국을 중심하고 벌어져 사탄이 하나님의 세력을 몰아낼 수 없는 공고한 터전을 닦았습니다. 지상 섭리의 출발이 공고하게 다져지면서 사탄을 가로막는 장벽이 더욱 커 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만물의 날이 책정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을 우리들에게 던져주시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인간 조상의 타락으로 인해 만물이 사탄권 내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만물을 복귀하기 위해서는 인류의 참된 조상이 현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자녀의 인연을 중심 삼고 아담에게 축복하신 주관성을 복귀하여야 합니다. 부모와 자녀를 중심 삼고 횡적으로 연결시켜 전 피조 세계를 주관할 수 있는 기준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통일교에서는 부모의 날을 중심 삼고 자녀의 날을 세우고 거기에서 다시 만물의 날을 세운 것입니다. 참부모님께서 만물의 날을 선포하셨던 것은 인간의 타락으로 만물까지도 사탄의 주관권 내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를 본연의 자리로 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결과 타락으로 하늘 부모님의 영광된 자리에 동참할 수 없었던 만물들이 비로소 참 부모님에 의해 처음으로 하늘 주관권으로 되돌아온 것을 경축하고 기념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만물의 날을 기념하는 이 자리는 참부모님을 중심으로 한 지상섭리의 승리적 기준 위에 세워진 참으로 거룩한 날입니다. 참된 자녀를 위해 자연 환경을 복귀한 역사적인 날이기도 합니다. 특히 만물이 참 부모님을 통해 처음으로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받게 된 날이 되는 것입니다. 이 귀한 만물의 날을 찾기까지 정성과 수고의 삶을 살아오신 참 부모님, 홀리마더완 참어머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참만물의 날은 하늘 부모님의 오랜 꿈, 참 부모님의 소망이 깃든 날입니다. 온 세상의 만물이 하늘 부모님께서 주관하시는 창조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재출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날을 맞이할 때마다 만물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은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서 주신 귀하고 귀한 선물임을 늘 깨달으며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이날만큼은 어느 날보다 만물을 사랑하며 다시금 만물의 소중함을 생각하는 그런 성찰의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물을 통해서 그 만물을 이웃과 함께 나누며 오늘 이 만물의 날을 함께 경축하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늘 부모님, 사랑 없는 천지인 참 부모님, 당신께 없어 기나긴 복귀섭리 역사 가운데 피와 눈물로 찾아주신 참만물의 날이 어느덧 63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사옵나이다. 이 거룩하고도 경건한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그 크신 은사 앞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늘 부모님께서 그토록 소망하신 창조 목적이 회복된 전환의 날인 줄 아옵나이다.
존귀하옵신 하늘부모님, 이 귀한 날을 맞기까지 당신의 심정 속에는 얼마나 많은 한과 탄식이 있었으며 얼마나 많은 수고와 눈물의 노정을 걸어오셨사옵나이까. 만물을 사랑하고 조화롭게 살라신 말씀을 이루어 그 가르침 따라 창조 본연의 아름다운 세계에서 호흡하고 사랑하며 살도록 저희들 결단하고 나가겠습니다. 오늘 부복한 저희들은 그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며 하늘을 중심한 지상천국 생활문화가 우리의 가정과 통일가에 깊이 뿌리를 내리기를 간절히 바라오니 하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홀리마다한 참 어머님과 절대 하나 되어 반드시 승리할 것을 재차 결의합시다. 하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이 뜻깊은 시간을 맞이해서 우리 다 함께 힘찬 억만세 삼창으로 우리의 결의를 다지고 승리를 기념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늘부모님 억만세! 승리하신 천진 참부모님 억만세! 하늘부모님 성회 제63회 참만물의 날 대승리 억만세!